안녕하세요, 바알남입니다. 오늘은 조훈현 구단과 다케미야 구단의 2023 영자배 결승전 보내드릴 텐데요. 두 기사 물론 지금은 현역은 아니지만 그래도 엄청난 기량을 과시합니다. 오늘 바둑 내용도 굉장히 훌륭한데 함께 보시겠습니다. 흑이 조훈현 선수고요. 백이 다케미야 구단입니다. 초반에는 제 생각에는 옛날 포석이 등장할 줄 알았는데 여기 붙이고 젖힌 수부터 요즘 포석의 냄새가 나죠. 두 기사 모두 물론 현역 때보다는 기량이 떨어졌지만 아직까지도 공부를 열심히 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특히 다케미야 구단은 일본에서 현재 거의 현역처럼 뛰고 있어요. 모든 시합에 출전하면서 일류 기사들과 맞붙고 있습니다. 지금 좌하귀에서의 정석인데 이 장면에서 조훈현 구단이 이곳을 붙여갑니다. 원래 이 정석에 대해 자신이 없으면 이렇게 치받고 젖히는 수가 보통인데 지금 가장 복잡한 정석인 이 붙임수 조훈현 구단이 선택을 했어요. 이 수로 미루어 볼 때 조훈현 구단도 확실히 공부를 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조훈현 구단의 자신감 있는 한 수였고요. 다케미야 구단은 우주류라는 별명답게 두텁게 늘어둡니다. 그리고 조훈현 구단 이곳을 어깨 짚으면서 또 한 번 이곳으로 요즘 바둑에 수를 둡니다. 지금까지 보면 초일류 기사들의 대결이라 해도 믿을 정도로 굉장히 최신화된 포석을 두고 있어요. 그리고 다케미야 선수가 이쪽을 붙였는데 여기를 이렇게 짚어놨을 때 붙이는 수 굉장히 많이 사용됩니다. 이 수는 여기를 뻗으면 이곳을 붙이고 끼워 이을 때 흑이 두기가 어려워요. 이으면 이쪽을 젖혀서 약점을 추궁하고요. 이곳으로 이어도 이쪽 젖히는 수가 있고 이 수는 여기 끊는 수도 신경 쓰이고 이곳을 노리면서 이런 식으로 들어갔을 때 흑이 공배 연결을 해야 되는 게 뼈아픕니다. 그래서 흑이 이럴 때는 이렇게 마늘모로 두는 것도 많이 두어집니다. 아까보다 훨씬 더 모양이 흑이 두터울 수가 있다는 이야기죠. 그래서 다케미야도 지금은 그냥 끼워 이었고요. 조훈현 구단이 이번에는 이렇게 나래자로 받으니까 그제서야 밀고 나옵니다. 뻗으면 계속해서 이렇게 나와서 싸운다면 흑의 모양이 굉장히 안 좋다, 그런 이야기고요. 조훈현 구단은 여기를 하나 들여다봐 놓고 아예 상변 쪽을 지켜줍니다. 그러니까 다케미야 선수 이쪽 나래자로 걸치면서 우변 쪽을 압박하는데요. 굉장히 이상적인 포석을 두 기사 모두 두고 있어요.
현재까지는 팽팽합니다. 여기서 조훈현 구단 우변 쪽을 이제는 들어가야겠죠. 여기를 안 들어가고 예를 들어서 이런 식으로 지킨다면 백이 이렇게 뒀을 때 바둑이 물론 그렇게 큰 실수는 없었지만 잔잔하게 흘러가면 덤이 부담스럽겠죠. 그래서 들어가야 되고요. 다케미야 선수가 강력하게 공격하니까 젖혀가면서 응수를 합니다. 끊으면 단수치고 단수쳐서 나갈 수가 없죠. 축입니다. 그래서 백도 이곳을 막아갖고 조훈현 구단 여기까지 젖혀가면서 버티니까 다케미야 선수 막아서 버팁니다. 이곳을 끊기에는 부담스럽죠. 여기 단수가 또 한 번 있습니다. 나가면 아까랑 똑같이 축이기 때문에 막아서 버텼고요. 이곳으로 붙이니까 한 점을 잡습니다. 그러니까 조훈현 구단 그냥 이어도 되지만 정교하게 이곳을 하나 밀어놓고 이어가면서 두고요. 백도 살아두고 흑도 중앙 쪽을 차지하면서 또 한 번의 호각의 갈림입니다. 현재까지 진행은 딱 5대5예요. 지금까지 두 기사 실수 없이 아주 좋은 모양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케미야 선수가 이곳을 들어갔는데 여기 들어간 수가 첫 번째 실착입니다. 이쪽은 지금 들어갈 이유가 없었어요. 백이 이런 식으로 활용을 하고요. 그냥 눌러놓고 3-3에 들어간다면 이 돌 잡을 수가 없어요. 끊어도 밀어가면, 막으면 끊어서 오히려 흑이 위험하기 때문에 백이 거의 살아있는 모양이에요. 요수는 이렇게 비마 달리는 수가 있을 수 있겠지만 찝는 수도 있고요. 지금 맛이 굉장히 나쁩니다. 그래서 지금은 상변 쪽을 들어갈 타이밍이 아니었는데 이곳에 들어가니까 오히려 이렇게 중앙 쪽에서 눌러가면서 이제는 3-3을 둘 수가 없죠. 바로 호구치는 모양이 돼서 3-3의 맛이 없어졌기 때문에 악수였고요. 내친 걸음으로 다케미야 선수 여기까지 붙여가면서 타개를 하는데 조훈현 구단 이곳을 끼워 이으니까 다케미야 구단이 여기를 호구쳐서 살기에는 여기를 끊어 먹힐 때 이득 본 게 하나도 없는 것 같죠? 지금 살긴 살았지만 3-3의 맛도 없어졌고 상변을 지금 집이 많이 난 것도 아닙니다. 많이 깨지도 못했어요. 그래서 이곳을 이어서 버텨가니까 조훈현 구단 선수를 해놓고 단수치고 뚫어가면서 오히려 이 석점까지 잡아가서 이 바둑 순식간에 흑 쪽으로 넘어갑니다. 물론 다케미야 선수도 이곳을 넘어갈 순 있지만 흑이 이곳을 두텁게 늘어두니까 백이 집으로 얻어낸 게 거의 없습니다. 거기다가 여기도 도망가야 되는 장면인데 조훈현 구단 선수까지 뽑아서 좌변까지 둡니다. 속력 행마를 보여주면서 발빠르게 우위를 가져갑니다.
그러니까 다케미야 선수 일단 큰 곳을 두면서 버텨가고요. 조훈현 구단도 좌변을 차지하니까 여기를 짚어가면서 지금 은근슬쩍 노리는 곳이 있죠. 실전에 이렇게 받았는데 실리적인 선택을 하면 이제는 여기 단수 선수고요. 여기 찌르는 수 있죠. 단수 치는 수까지 선수입니다. 이제는 눈치채셨나요? 바로 여기를 끊는 수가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단수 치면 당장은 이렇게 축이겠지만 이 모양을 노리고 백이 활용할 수 있는 공간이 많죠. 이 끊는 수가 언제든지 숨어있기 때문에 요런 데 끊었을 때 받아주기만 하면 바로 끊어서 이거는 백이 단수 치면서 수가 납니다. 이렇게 찝찝해져서 흑도 받고요. 다케미야 선수는 막아가면서 원래 의도였던 하변 쪽을 차지합니다. 그러니까 조훈현 구단 젖혀갔는데 이 젖힘수가 좋지 않았습니다. 이렇게 뻗어서 두텁게 지켜놓은 거였지만 지금은 언제든지 이쪽 끊는 수가 있기 때문에 여기를 젖히고 뻗어서 지켜놓을 여유는 없었습니다. 그렇게 큰 자리는 아니었고요. 백이 일단 선수 활용을 하고 이곳까지 붙여가면서 실리를 차지합니다. 그리고 이쪽을 받았는데 여기를 둔 이유는 흑이 가만히 뻗었을 때를 대비한 겁니다. 당장은 아니지만 이렇게 지키면 흑이 이쪽을 선수했죠. 하지만 여기를 만약에 붙여넣으면 지금 흑이 손을 뺐을 때 단수가 언제든지 선수기 때문에 흑이 선수로 끝내게 할 수 있는 곳을 후속 끝내기로 바꿨다는 이야기입니다. 다케미야 선수도 날카롭고요. 조훈현 구단은 이 자리를 차지했는데 사실 이 선수를 조훈현 구단은 빨리 해놨어야 됩니다. 이 단수를 안 해놓고 계속해서 손을 빼니까 백이 이 자리를 차지하면 팽팽해질 수가 있었어요. 그만큼 아주 큰 자리였는데 다케미야 선수도 찾지 못했고 조훈현 구단이 이 자리를 차지하면서 아까 상변에서 이득 본 만큼 계속해서 유리한 형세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곳을 뻗어가면서 다케미야 선수는 아예 좌변 쪽 끝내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조훈현 구단 두텁게 밀어가면서 확실히 바둑이 좋다고 보고 있는데 이 장면에서도 문제였어요. 여기를 막아가니까 백이 이쪽을 끊어갔죠. 그리고 이쪽을 젖혀 이었는데 이 젖혀 이은 수가 문제수였습니다. 이 젖혀 이은 수로는 일단 여기를 잡았어야 되고요. 실전에 이쪽을 젖혀 이으니까 조훈현 구단 선수를 놓치지 않고 여기까지 다 둔 다음에 마지막에 하변을 차지한 수, 이 수가 마지막 기회로 이 수도 잡아놨어야 되는데 이렇게 되니까 조훈현 구단에게 중앙 쪽이 손이 돌아오면서 계속해서 우위는 지속됩니다. 중앙 쪽이 두터운 곳이었지만 두 기사 중에 조훈현 구단이 계속해서 요처를 찾고 있어요.
실전 계속 보시면 그래서 다케미야 선수 이쪽까지 버텨갑니다. 지금 인공지능은 이렇게 날일자 두면 흑이 한 집 반 정도 좋다고 합니다. 아직까지는 팽팽한 형세인데 지금 다케미야는 조금 더 욕심을 부린 거예요. 끊는 수가 있기 때문에 받으면 여기 막아서 순식간에 5대5 바둑이 되고요. 그렇다고 조금 더 효율적으로 두기 위해 이런 데를 붙이고 호구 쳐서 지키면 이 진행 역시 순식간에 반집 승부로 돌변합니다. 굉장히 미세한 바둑이 될 수 있어요. 그래서 다케미야 선수는 이 수로 다 따라왔다 생각한 건데요. 여기서 이 허점을 정확하게 조훈현 구단 찔러갑니다. 일단 선수 교환을 해놓고요. 여기를 붙여가는데 이 수가 승착입니다. 이 수 진짜 찾기 어려운 자리예요. 제 생각에 젊은 기사들은 물론이고 초일류 기사들도 찾기 어려운 지점인데 조훈현 구단이 이 지점을 정확하게 찾아냅니다. 이 장면에서 여기 붙이는 수 찾을 수 있는 기사가 진짜 우리나라 아니 세계 기사 중에 몇 명이 될지 오버 안하고 정말 궁금합니다. 근데 조훈현 구단 70을 바라보는 나이에도 이런 수 정확하게 찾아내면서 완벽한 바둑을 보여줍니다. 여기에 두니까 다케미야 선수가 확실히 실수했어요. 여기 막아두면 이게 무슨 수냐 하실 수 있는데 흑이 가만히 뻗습니다. 있겠죠? 그러면 여기를 막을 수도 있지만 지금은 이렇게 이어버리면 확실합니다. 백이 이곳을 뻗자니 흑이 이쪽을 연결을 선수하면서 결국 이렇게 되는 자리인데 백이 늘어난 집이 거의 없고요. 백이 물론 이곳을 두면 이 한 점 잡으면서 꽤 많은 집을 얻어갈 수 있지만 흑이 이쪽을 막는 순간 흑이 훨씬 더 집이 많이 납니다. 물론 백이 먼저 두면 어느 정도 깰 수는 있겠지만 이렇게 벌려만 두더라도 흑이 예상치 못한 곳에서 집이 났죠. 백은 백의 두터움에서 난 거지만 흑은 예상치 못한 곳에서 횡재를 한 결과로 오히려 차이만 벌어질 뿐입니다. 조훈현 구단이 아주 좋은 수를 선택했고요. 다케미야 구단은 뭐 어떻게 할 수가 없습니다. 결국 반발을 했지만 조훈현 구단이 이곳을 선수로 막고 이곳까지 잡아가니까 이 바둑은 흑에게로 넘어갔습니다. 굉장히 좋은 내용 두 기사 모두 보여줬는데요. 결국 상변에서 이득 본 이후로 조훈현 구단이 잘 마무리했다고 볼 수 있겠고요. 다케미야 구단의 소리 없는 승부수, 중앙 쪽에서의 승부수를 완벽하게 대응하면서 결국 승리까지 이끌었습니다. 현역인 다케미야 구단에게 이런 승리를 거두니까 정말 대단하다고밖에 말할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그리고 저희 채널에서 이벤트를 하게 되었습니다. 조훈현 구단의 저서 고수의 생각법이 10만 부를 달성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출판사 인플루엔셔에서 다시 한번 그 책을 출간하는데 저희가 이 영상 댓글란에 있는 주소에 퀴즈를 남겨놨습니다. 그 퀴즈도 푸시고 추첨을 통해 고수의 생각법 도서도 공짜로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꼭 참여 부탁드리고요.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